반가워, 어?
사람 왜 이렇게 많아? 화장실 사람 너무 많아.
그래도 화장실이 넓어가지고.
이렇게 너무 얼빡샷 아닙니까? 너는 저번 때부터 내가 이렇게 찍지 말라고 했지. 크게 안 나오게. 크게 나오게 찍지 말라고 했지, 내가.
정신 안 차려? 보자마자 혼나는.
정신. <laughs> 벚꽃 뭐 하루 이틀 봐, 지금?
아, 처음 봐!
여수 다 졌어!
난 이제 폈어!
어쩌라고 다 떨어져 버렸으면 좋겠어.
왜 이러는 걸까요?
A few moments later.
이런 거니까 네가 챙겨야지.
아, 옆에 특수효과 담당?
응.
가자. 출동.
출동.
Let's go. 이제 꿀 좀 찍어자. 돌아봐봐.
왜? 가방이 없는데.
응.
어, 약간 뭔가, 어, 칠 뻔했네? 아깝다. 아쉬워라.
아. 어? 잠깐. 왜 저딴 걸 체험하고 있는 거지? 왜 체험하는 게
오늘 한복이디. 조심해디. 내가 신고할 거다. <laughs> 노비노마. <laughs>
다이소 천 원.
선글라스는 뭐야, 진짜.
덤벼라.
됐어.
하면 어떻게 나와? 하나, 둘, 셋. 아, 설현이 따라오네, 아주 그냥.
아가씨.
음, 지금 에센샤인. 너 어디다가 하냐? <laughs> 지금. 으따가 하냐, 그거를.
아니 이게 내가 뿌릴 때마다 바람이 반대로 불어.
똑바로 안 해?
어, 일로 오니까 또 일로 불잖아.
뭐야, 너 뭐 하는 짓이야? 유진이한테만 왜 이거 해줘?
아니 찐으로 하니까 바람 절로 잘 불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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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환아. 동환아, 돼지고 싶냐고 내가 세 번 물어봤지. 나 다시 찍어줘. 나 비눗방울 들어가게 하나 해줘.
보라로.
잘해.
응, 바람 지금이다.
나비 점치기.
아, 바람이, 바람이 안 도와주죠. 같이 찍어도 괜찮아.
문현님, 오늘 점괘 좀, 좀 한마디 해주시죠.
동쪽에 운명의 남자가.
동쪽, 동쪽이 어딥니까? <laughs> 여기요? <laughs> 동쪽이 어딥니까?
동쪽이요?
운명,
동쪽이 어디죠? 동쪽에 내 운명의 남자 어디 있다고?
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려도 되는 거죠? <laughs> 운명의 남자, 선생님 이거
나를 방으로 만들어.
야,
불안해서 지금 손 떠는 건가요? <laughs>
아니, 방울 같은 거 없나? 방울, 방울.
거기 있잖아, 방울. 저 돌고래.
어, 잠깐만요, 잠깐만.
네 이놈! <laughs> 이제를
여기 얘가
잠깐, 잠깐 오른쪽에 느낌이 달라졌는데 잠깐 타임.
알겠다!
저기요, 잠깐만요, 선생님 좀 많이 해보셨나봐요.
아니요, 처음이에요.
어디서 좀 많이. 아,
안 돼요.
야, 뭔 일 없었나 봐. 가자, 가자. 딴 데 가자. <laughs> 딱 이렇게 내려쳤어. 내려친 거니까 딱 이렇게 내렸는데 이게 워낙 무거워서.
렌, 렌. 아, 안에 팬티밖에 없어서.
Yes, be a baby.
보이겠나?
안 보일 것 같아.
이게 개쩌네.
줄 서.
시간 지났네.
어디까지 리듬 타나 보자. 어, 어, 깜짝아.
음.
아, 깜짝아.
자, 갑시다.
<laughs> 어디?
어. 아, 이게 아직까지 자기 상황, 상황을 잘 모를 수도 있는데,
음.
쟤를 많이 줄잖소.
엊그저께,
얘라니. 어허.
엊그저, 엊그저께, 저 최영감 집에서,
안녕, 언니.
음.
의용마을 저 부자가 있어, 부자 집에서 노비가 도망을 했어.
음.
내가 과거는 청산 하랬잖소.
아니, 얘 아니까, 얘.
아, 여기.
꼭 떠넘기고 싶어. 둘이 무슨 관계요? 아무 관계도 아니야?
좋은 사이예요. 좋은 사이예요.
아, 좋은 사이야, 좋은 사이.
어, 음.
좋은 사이. 둘 중에 하나는 저기 들어갈 거니까, 둘이, 둘이 합의해.
가위바위보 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깔끔하게 가위바위보. 단판승, 단판승. 목낼 거라고 얘기하지 마, 새끼야.
동하나 모르자고 하지 마.
가위바위보.
가. <laughs> 잘 가.
어, 저, 필요 없어, 이 사람?
에, 에, 가세요.
차키 주고 가.
야, 찾기, 아, 나 했다. 잘 가.
왜, 나오고 싶어?
너무 너무 많이 모인 거 아니야?
어? 아, 사람이 너무 많이 모였다고? 되게 부끄러울 수 있는데, 어, 조금만 기다려보세요. 내가 동료를 모아올 테니.
어, 빨리 빨리.
한약방 가야 되는데.
너 잠깐 여기 감옥 문 좀 비켜.
어.
탈옥해.
아, 못 나와, 못 나와. 너 나가면 나 큰일 나, 나 죽어. 아, 나 선물밖에 안 돼. 못 믿겠어.
어허. 못 나가거든요.
에, 어떡하노.
빨리 피했어야지, 그러니까.
아, 거지가 끈질기네.
어, 넘어졌어?
거지가 넘어졌네.
얘, 한 명이 도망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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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<laughs>
아, 이거.
다녀와. 잘 다녀와. 됐어. 보냈다.
그렇지. 어, 타이어 나오면 안 돼. 야, 바보. 거지, 너는
너 때문에 유진이가 잡혀갔잖아.
그래?
어.
구하러 가야겠네.
네가 개같이 도망가갖고 지금 잡혀갔다고.
저기서 뭐 약간 반박을 하시는.
지금 저기 유진이 갇혀있어. 자진 출두하는 거야?
요거 하고 물에 한번 내려가 볼까?
이렇게 억울하다고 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철인 사종 경기, 철인 사종 경기를 통해서 얘네를 아닌 게 확실, 확실하게 풀어줘야지. 그렇지 않겠어? 자, 한번 보겠어. 솔직히 일, 석방! 자, 이런 식이요. 그래서 일명 공든탑 짓기. 여러분, 옛, 옛말에 이런 말 있어. 공든탑이 그러 뭐라고? <laughs> 어, 공든탑이 무너지랴. 그래서 너희들이 얼마나 공든탑을 잘 짓나 보도록 하겠다. 자, 지금부터 이 돌을 이 돌을 가지고 제자리로 돌아와서 열 개를 가지고 와서 쌓도록 하겠다. 준비, 시작! 열 개, 열 개, 열 개. 자, 한번 보시오. 지금 열 개를, 얘네 열 개를 못 주워가는데? 얘들아, 주워가는 거라도 빠릿빠릿하게 해야지.
그냥 그냥 싸면 돼요. 아니야, 진짜 아마
자, 큰 걸 이렇게 많이 남겼어. 큰 걸 쌓아야 잘 쌓이는데. 어, 큰 거를 이렇게 많이 남겨가지고, 니네 언제, 언제 쌓으려고 그래? 얘들아. 아! 그렇지, 그렇지. 어머나! 어머나! 어! 어, 그렇지. 자, 자. 소리까지는 괜찮소. 갑자기, 어, 들어오지 마시고, 어. 숨죽이고 보는 것도 괜찮소. 한 사람 인생이 달린 일이야. 아홉 개를 누가 빨리 쌓느냐? 누가? 실패! 실패! 아저씨라니. 다시 쌓거라. 자, 누가, 누가 더 빨리. 아저씨라니. 다시 쌓거라.
자, 누가, 누가 더 빨리.
여기 됐어, 됐어.
하나! 하나, 둘, 셋, 선방! 자, 남은 노비들은 이거 빨리 집어넣거라. 빨리 주워 담아라. 얘들아, 니네가 빨리 주워 담아야지 빨리 갈 수 있느니라. 어.
또 남자친구 없으십니까? 없으시고 그래서 아픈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내 떡 그쪽에 일가견이 있습니다. 자, 둘 중에 누가 더 아픕니까? 음, 가위바위보 하십시오. 아, 아주 지금 만병 말기 환자십니다. 심각한데. 자,
자, 우리 황유진 환자는 지금 외로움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저 새끼 남자친구가 필요할 것 같은데 이런 거 내가 해줄 수가 없으니까 일단 처방전을 내려드리겠습니다. 자.
이 처방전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환자는 외로움에 지금 외로움병을 앓고 계신데 이거 전문용어로 이제 lonely lonely 병이라고 합니다. I'm so lonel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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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인데 이런 황유진 환자는 지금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시고 시간을 가지고 차차 알아가는 것을 선호하시며 키 크고 잘생기고 성격 좋고 돈 많고 외제차 타고 집 있고 시누이 없는 남자를 좋아하는 황유진 환자의 처방전은 바로 소개팅 어플 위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연스러운 만남 위피와 함께 이상형 찾아서 우리 다음에 볼 때 둘이 아닌 네 명이 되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좀 마음에 도움이 되셨습니까? 감사합니다. 자, 제가 남자친구를 선물 드릴 수는 없지만 이 신약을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쪼록 조심히 돌아가시지요.
저 속도로 가니까.
편안하겠네.
어.
그거.
오케이, 오케이. 네. 어떻게든 끌고 간다.
어.
동환아, 일단 팔을 걷어야 돼, 알겠지? 옷이 찢어지면 안 되니까.
팔 걷고, 내가 살을 잡고, 아니, 요,
왜? 귀신한테 잡혀서?
아니, 유진이가 찢어버리니까.
요렇게 잡고 갈 거거든.
유진이는 동환이를 찢어!
<laughs> 손으로 찢을 거야.
손톱으로 찢어!
일 그래도 붙이고.
그래서 그러니까 한복은 다치면 안 되니까 이제 동환이는 다쳐도 되잖아.
요렇게 잡고 들어갈 거야. 어. 어.
이거 근데 계속 찍고 있, 눌려졌는데?
아니, 안 찍고 있어.
아, 그래? 어, 삼십 초 됐는데?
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.
이거는 너의 옷이야. 시원해.
아, 좋다. 아니야, 영상이야.
아.
오, 나 막 홀리한데, 지금? 홀리. 잘 나와?
너의 목에 딸 수 없잖아. 찍고 있었니? 넌 너도 죽어라. <laughs>
증거를 남기지 않게. 이제 귀신의 집을 갑니다.
나는 무섭지 않지? 일 번 one, two, two,
여기가 원이야.
one, two, two. 어느덧 어둑어둑해진 하늘. 자, 따라 이쪽으로 이렇게 돕니다. 하나, 둘, 셋. 야.
거지 만났고 이방하고 사또를 못 만났네.
은여도 못 보고 주모도 못 보고.
맞다, 인여도 못 보고 준호도 못 보고 이원은 만나고.
그 추노꾼 허나.
꾸어도 못 이룰 꿈이요. 하늘엔 기러기도 없구나.
안녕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.
왜 너 지문으로 된다.
아, 배고파.
어제 정호올라 먹고 정호올라 너무 맛있어. 근데 정호올라 먹어. 어제는 먹지도 않고 너무 아프게. 약간 저번에 진주 때 이어서 넌 신이? 그럼 내가 얘? 그 느낌 두 번째 느낌이었어. 예쁘다. 너무 예쁘다. 함께해서 더러고 이 개월 뒤에 봐. <laughs> 안녕!
건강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행복하쇼.
유월에 봐요.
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여수 엑스포역에 도착합니다. 미리 준비하세요.